안녕하세요. 여기는 충북 음성에 위치한 마이팟다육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쉬지 않고 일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매장 구경 와주시면 너무너무 환영하고요. 택배는 10,000원 이상부터 가능하시고 50,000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농장 업무 특성상 전화나 문자 답변이 늦어질 수 있는데 이 점 좀 이해하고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문자 온 순서대로 확인 후 꼼꼼하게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주말이나 평일 저녁 같은 경우에는 애엄마, 애아빠다 보니까 답변이 많이 늦어질 수 있어요. 이 부분, 네, 너그러 이해해 주시면 저희가 또 꼼꼼하고 세심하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댓글에 <laughs> 네, 너무 많은 응원과 관심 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그리고 오늘은 국민의 날 지나서 주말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어떤 걸 하면 좋을까 하다가 저희 농장에 있는 아이들 중에 3,000원에 3,000원 특집 1,500원도 했고 2,000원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네, 3,000원 특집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제가 입에 사탕을 물고 있어서 오늘도 네, 이 부분도 좀 양해 부탁드려요. 네, 양해 부탁드릴 게 좀 많네요. <laughs> 네, 그래서 3,000원 특집인데 일단은 우선은 얼굴부터 보여드린 건 설명하면서 보여드려도 되니까 <laughs> 네, 바로 일단 들어갈게요. 3,000원 이전에 요 아이가 제가 눈에 들어서 3,000원 특집은 아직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잠시만요. 빼기도 어려운데요. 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치와와인데요. 치와와 저희가 2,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2,000원씩이고 요 아이 2,000원이면요 정말 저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 아이는 치와와 금무지들이고요. 금 발현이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고, 보시면 금 발현이 되어 있는 네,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네, 보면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당연히 저희가 금 발현이 되어 있는 아이들부터 보내드릴 거고요. 금 발현이 안 돼 있더라도 네, 요 아이들 금무지는 확실합니다. 네, <laughs> 저희가 키웠기 때문에 저희가 알아요. 네, 그래서 금 발현이 되어 있는 아이들부터 보내드릴 거고, 원래 전에 나갔던 치와 금무지랑 똑같아요. 근데 물을 먹으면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집니다. 저희가 일부러 물을 한번 담거나 봤어요. 네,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네, 요 아이들 2,000원씩, 네, 입니다. 2,000원씩이고 저희가 금 발현이 되어 있는 아이들부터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요 아이 제외하고 3,000원 특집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첫 번째로 요 아이인데요. 네, 얼굴 알고 계시는 분도 많으실 거예요. 요 아이 이름 리치아이 금입니다. 리치아이 금이고요. 리치아이 금을 요 아이 핑크색으로 정말 물이 들고, 네, 너무 예뻐요. 요 아이 분에 얹혀놓으면은 정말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이고요. 네, 전반적으로 네, 목대가 좀 얍실한 느낌은 있지만, 네, 그래도 요런 아이 3,000원에 출하할 수 있어서 정말 가격 대비 좋습니다. 종자 자체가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도 3,000원이면 많이 저렴한 편입니다. 리치아이 금이고요. 리치아이 금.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저희가 6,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 요 아이 이름은요, 축전입니다. 축전이고요. 축전 보면은 두수들을 제가 최하 4두에서 5두, 6두 요런 아이들로 골라왔어요. 5두짜리가 보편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수가 많은 아이들로 네, 먼저 보내드릴 거고, 요 아이도 오늘 3,000원 특집 3,000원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두수 많은 아이들이 보이길래 제가 냉큼 네, <laughs> 데려왔어요. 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네, 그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네, 축전은 네, 주문 주시는 순서대로 두수 많은 아이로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전은 분해 얹혀도 이쁘고요. 요렇게 코노피튬 지금 딱 꽃필 시기죠. 축전 꽃펴도 예쁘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딱 그 기본적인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쪽이라고 하나요? 네, 요쪽부터 입술 라인이 네, 검은색으로 물이 드는데 정말 예쁩니다. 축전. 네, 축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 아이 자, 아래에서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이름은요, 누비노바입니다. 누비노바. 누비노바들이 제가 섞어놨어요. 이 아이는 전에 가져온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는 네, 이번에 가져온 아이들인데, 보면은 요런 물을 안 먹으면 요 정도까지 말라가고요. 그리고 색감이 이게 진한 붉은빛으로 물이 드는 원래 아이입니다. 근데 보면은 저희가 최대한 네, 그만큼 물을 굶기고 <laughs> 네, 이렇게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요렇게 네, 요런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이고요. 일부러 물을 안 줘요. 최대한 포장에 용이하고 네, 구독자님들 댁에 도착했을 때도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게 저희가 최대한 물을 안 주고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네, 이 상태까지도 말라갈 수 있다는 점. 네. 그리고 얼굴 펴지면은 요만큼 사이즈가 좋은 아이들입니다. 네, 저희가 선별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요 아이 누비노바도 3,000원이었습니다. 3,000원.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얼굴 먼저 보여드릴게요. 파인로즈입니다. 네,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그래도 천천히. 파인로즈고요. 요 아이는 약간 까망 라인이라고도 볼 수는 있죠. 네.
파인로즈 요 아이도 3,000원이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네, 제한 수량이 45개네요. 45개. 요 한 판만 있고 요 48구에 담겨져 있어도 요 5.5cm에 적당히 잘 차 있고, 파인로즈 종자 자체도 네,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3,000원이면 네, 특집이라고 하기보다 특가겠죠, 실은. <laughs> 네, 특가 파인로즈 3,000원씩입니다. 저희가 당연히 사이즈 좋은 아이들부터 네, 먼저 보내드릴 거고, 얼굴 수형은 대부분 균등한 아이들입니다. 균등한 아이들이고, 네, 요런 아이들은 마지막에 보내드리거나 저희가 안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네, 상처가 나 있거나 안 좋으면은 네, 안 보내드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인로즈입니다. 파인로즈고 요 아이도 키우면 정말 예쁩니다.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원종 자라고사입니다. 원종 자라고사. 얼굴은 7.5cm 분에 네, 잠시만요. 네, 가득 차 있고요. 네, 이렇습니다. 요 검은 손톱이 정말 정말 매력적이고, 요 아이 이런 자라고사 종류는 실은 인기가 항상 있는 네, 종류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요렇게 끝에 진짜 야생에서 자란 것처럼 요렇게 멍이 들기를 시작하는데 네, 정말 예쁩니다. 네, 원종 자라고사고요. 자라고사 종류 네, 저렴하게 한번 데려가시고 싶으시면 추천드려요. 원종 자라고사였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아방가르드입니다. 아방가르드. 네, 얼굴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방가르드고요. 그리고 위쪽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아방가르드는 워낙 인기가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네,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요 진한 네, 분홍빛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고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도 지금 얼굴이 네, 외두도 있고요. 네, 이두 섞여있는 두수가 섞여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저희가 사이즈 좋은 아이들부터 네, 우선적으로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방가르드였고요. 아방가르드 실은 정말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 추천드려요. 요 아이로 넘어갈게요. 요 아이 루페스트리 금입니다. <clears throat> 네, 루페스트리 금. 일단은 저희가 루페스트리 금, 뭐 언성금도 3,000원에 팔고 있긴 한데, 루페스트리 금 보여드리는 이유는 요런 식으로 내 수형이 어느 정도 잡혀있는 아이 3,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3,000원이면 가격이 정말 저렴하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예쁩니다. 일단 루페스트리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루페스트리는 약간 검은 라인이 들거든요. 요 성 라인이 검붉은 라인, 검은 라인으로 이제 몰이 되는데, 요 아이 같은 경우에 금종자다 보니까 금 발현이 돼서 골드 색깔까지 섞여버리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뭐 희성금, 언성금, 루페스트리금 요런 아이들 정말 강추드립니다. 네, 요 아이 3,000원씩입니다. 네, 요 아이들이 초점이 잘 안 잡혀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촉수에 비해서 사이즈들이 정말 정말 대체적으로 좋습니다. 루페스트리 금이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들 까망까망 라인인데요. 두 얼굴 다릅니다. 일단은 요 아이들은요, 푸미라입니다. 푸미라. 요 투구에 검은 라인은 있지만 보면은 약간 동글동글하게 말린 느낌이 있죠. 요 라인이 푸미라입니다. 푸미라. 그리고 손톱이 뭔가 하나 뾰족뾰족뾰족 나 있어요. 요 아이가 푸미라고요. 푸미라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일부러 <laughs> 네, 가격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도 원래 군생이면 가격대가 있는데 저희가 요 아이도 특집이라기보다 특가가 맞는 것 같아요. 일부러 네, <laughs> 저렴하게 네, 데려다 놨습니다. 푸미라고요. 얼굴 두수 3두도 있고 3두 이상이 거의 대체적으로 많습니다. 그러면은 두당 네, 1,000원꼴도 하지 않는 <laughs> 네, 정말 가성비가 넘치는 네, 가격 성능 대비 정말 정말 가격 성능 대비 만족하실 만한 그런 아이들이고요. 요런 아이들도 꽃도 예쁘고요. 파스텔 톤으로 피는데 정말 예뻐요. 예쁘고 저는 이 까망이 중에 요런 푸미라 모노케로티스 홍대화가 너무너무 네, 좋습니다. 푸미라였고요. 요 아이 정말 정말 좋아요. <laughs> 네, 어유 홍대화입니다. 요 아이는 홍대화고요. 홍대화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입장이 이렇게 뭉툭, 딱 뭉툭 해야 묵은둥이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홍대화가 이제 조금 묵은둥이 라인에서 벗어나면은 약간 장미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입장이 넓대대 하는데 요 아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홍대화 짱짱하게 묵은, 거의 묵은둥이, 완전 묵은둥 묵딩이들이에요. 보시면 정말 예쁩니다. 외두는 하나밖에 없지만 요 아이 마지막에 나갈 것 같고요. 요 아이도 3,000원이면 정말 저렴한데 요렇게 너무 좋아요. 네, 사이즈가 어마무시합니다. 요 아이들, 요런 아이들 먼저 보내드릴 거고, 요런 아이들이더라도 대박이에요. 3,000원이면 네, 네, 요 아이도 강추드립니다. 푸미라랑 홍대화였습니다. 홍대화. 여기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 먼저 설명드릴게요. 요 아이 농장에서 저희가 생산한 청키입니다. 청키. 청키 색감 물이 들면 정말 예쁜 거 아시죠? 청키. 네, 요 색감인데요. 요 아이들도 일부러 3,000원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들 원래는 몸값이 더 있는 아이인데 3,000원으로 출하한 이유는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목질화가 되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네, 목질화가 다른 아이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다 달라요. 그래가지고 요 아이를 상품으로 출하하면은 약간 애매할 수도 있겠다. 요렇게 다르잖아요. 하지만 요런 아이들이 실은 분에 얹히고 합식하고 모둠하고 네, 이러면 작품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내 구독자분들께 선물 겸 네, 저렴하게 한번 내놓아 봅니다. 보시면 사이즈는 너무 좋아요. 요 사이즈는 29 사이즈고요. 29. 그러니까 7cm 분보다 살짝 더, 7.5cm보다 살짝 더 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도 사이즈가 이렇게 좋고요. 요런 아이들은 대박이죠. 저희가 먼저 당연히 좋은 아이들부터 골라드릴 거고, 여러 개를 시키시면 저희가 합식하기 좋게 여러 개를 이제 섞어서 잘 보내드려 볼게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한정 수량이에요. 40개밖에 없고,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들부터 섞어서 잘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이름 청키고요. 청키 같은 경우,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네, 군생이 아니라 한 몸씩일 수도 있어요. 이게 각몸일 수도 있으니까 그 점, <laughs> 네, 지금 이제 확인해 주시고, 요런 아이들도 이제 섞어갈 수 있다는 거. 네, 요런 아이들은 마지막에 나갈 것 같아요. 마지막에 나가고, 저희가 최대한 목댕이 라인부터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청키였습니다. 청키. 네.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네, 얘 정말 예쁩니다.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 루비도나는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laughs> 정말 예뻐요. 일부러 얼굴 깔끔한 라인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 이게 라인이 깔끔하면은 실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고, 요런 아이들 있잖아요. 일부러 정말 바깥입만 살짝 이제 조금 이제 요런 자국들이 있는 그런 아이들도 준비했고, 안쪽은 뽀얗게 네, 바깥쪽으로 이제 펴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이 들면 요 라인보다 훨씬 더 진한, 네, 요런 루비 색깔을 정말 자랑해주고요. 요 아이들 이쁩니다. 7.5cm 포트에 적당히 잘 차 있고요. 네, 사이즈 만족감 정말 좋습니다. 층수도 적당하고 루비도나, 네, 안 키워보셨으면 혹은 선물용으로 추천드려요. 루비도나였습니다. 여기로 넘어갈게요. 요 아이들은요, 멕시코 폴덴시스 철화였는데 제가 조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 철화가 다 풀린 거예요. <laughs> 보면은 네, 이렇게 풀렸잖아요. 여기 살짝 있어도 풀린 아이. 네, 그리고 또 다른 아이를 집어봐도 이렇게 네, <laughs> 풀린 아이. 그래서 이 아이는 멕시코 폴덴시스 철화 풀린 아이로 <laughs> 이름이 좀 길죠. <laughs> 그래도 멕시코 폴덴시스 철화 풀린 아이로 네, 유통하 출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3,000원씩이고요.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철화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들은 몇 개 없으니까 요런 아이들은 그냥 네, 제가 우선적으로 보내드리긴 하지만 안 보내드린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철화 풀린 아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요런 아이들 <laughs> 네, 최대한 풀린 아이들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철화 풀려도요, 요 아이들 실은 네, 가성비, 가격 성능 대비해서 어쩌다 보니까 가격이 더 착해진 느낌이 나요. 실은 철화 같은 경우가 장점이 철화가 풀리잖아요. 그럼 얼굴 두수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요런 아이도 실은 두수당 막 1,000원씩, 1,000원 미만인 아이들도 있고요. 네, 저희가 잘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네, 검붉은 검은 라인이에요. 요 아이는 검은 라인으로 물이 정말 진하게 요런 라인으로 이렇게 진하게 되는데 정말 예쁩니다. 멕시코 폴덴시스 철화 풀린 아이 <laughs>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요 아이요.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너무너무 인기가 많으셔서 제가 재입고를 했습니다. 재입고를 했는데 솔직히 그때보다는 사이즈가 덜 좋아요. 덜 좋은 아이가 있는데 그래도 제가 드린 이유가 뭐냐면 아이보리 자체가 그래도 가격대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3,000원에 여러분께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으면은 좋은 가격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일단은 너무 예뻐요. 아이보리는 진짜 말할 게 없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서 눈에 너무 <laughs> 너무 예쁘죠. 와, 진짜. 그래서 이 아이는 그래도 더 조금 더 유통시키고 출하시키고 싶다 해서 드린 아이입니다. 가격대 그래도 3,000원이면은 많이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요 아이보리 안 키워보셨으면 꼭 추천드릴게요. 요 아이보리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사이즈가 5.5cm예요. 5.5cm. 아까 멕시코 폴덴시스도 5.5cm입니다. 사이즈는 살짝 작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요 가격대에 요 얼굴이면은 좋은 가격입니다. 네. 그리고 요 다음으로 <laughs> 넘어갈게요. 요 아이, 네. 균형이 보통은 요 정도네요. 요 정도. 요 아이 이름은요, 샤이닝 펄입니다. 샤이닝 펄. 얼굴 여기 9cm 포트에 가득 차 있고요. 네. 일단은 너무 예뻐요. 요 펄감이 너무 예쁩니다. 네, 이 아이는 3,000원 특집이고요. 3,000원 특집이니까 당연히 3,000원씩이고요. 요 아이는 진짜 네, 사이즈도 너무 좋고, 네, 요런 느낌의 펄감이 듭니다. 펄감. 네, 정말 이름 너무너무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요 가운데 얼굴이 정말 빛이 나네요. 와. 요 아이 이름은요, 샤이닝 펄입니다. 네, 외두도 있고 쌍두도 있지만 저희가 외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유는 네, <laughs> 아시다시피 당연히 쌍두가 먼저 나갈 거니까 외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쌍두를 받으신 분은 아, 먼저 내가 주문을 했구나. 네, 외두를 받으신 분은 아, 내가 좀 늦게 했구나. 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아이 이름 샤이닝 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요 아이들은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영상에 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네, 실버스타입니다. 실버스타 7.5cm 풀분에 가득 차 있고요. 실버스타를 제가 너무너무 요 라인이 너무너무 매력적이고 이뻐요. 이 아이 분해 원초도 정말 예쁘고요. 실버스타 일부러 요 사이즈를 제가 들여왔습니다. 말씀은 드렸지만, 이야기는 했지만요. <laughs> 네, 이야기는 했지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면 국민이 라인은 얼굴이 작아요. 그래서 손톱이 얼굴만 해요. 그래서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요. 물론 그 아이도 예뻐요. 예쁘지만 근데 이 아이는 가격이 1,500원에서 국민이 두 개 가격인데, 저희 기준에서는 국민이 두 개 가격인데 요 정도 얼굴에 균형 잡힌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요 빨간 손톱과 요 얼굴 하며 네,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안 드릴 수가 없었어요. <laughs> 네, 안 드릴 수가 없어서 <laughs> 네, 그래서 드린 아이입니다. 요 아이 이름 실버스타입니다. 그 다음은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인데 요 아이 이름은 백봉입니다. 백봉. 저희 1,500원짜리도 있고 얼굴 더 좋은 라인들도 있지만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요, 특징이 정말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어서 나올 수 있는 특유의 색감이 있잖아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아이 보시면 전입 엄청 많거든요. 네, 전입이 요런 라인들을 떼보면요, 떼보면 <laughs> 이게 재밌는 게 오시면요, 이제 <laughs> 이게 다육이를 많이 키우신 분들은 습관이 꼭 전입을 떼면서 대화를 나누세요. <laughs> 너무 재밌으세요. 네, 저도 그렇지만 네, 요 아이 하나. 네. 네, 살짝 안으로 안 보이네요. 저녁이라서. <laughs> 네. <laughs> 네. 네, 요런 살짝 보이시나요? 요 보이는 안에 묵은둥이 목대가 있어요. <laughs> 네. 요 목대들이 다 있는데, 요 아이도 이렇게 실은 요 아이 다 있는데, 요 아이 살짝 요 아이로 보여드릴게요. 저 아이는 안에 숨겨져 있고 요런 라인이에요. 보이시나요? 다 목질화가 이미 짱짱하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 요런 아이들이 실은 생명력도 더 강하고, 근데 묵은둥이가 됐기 때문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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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래 잘 버티고 좋습니다. 물드는 색감도 좋고. 근데 요 아이도 3,000원 특집. 네, 저희가 3,000원에 출하하고 있는 아이라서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 외에도 저희가 3,000원에 출하하고 있는 아이들은 많지만, 네, 오늘은 1편 특집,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마이팟다육이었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